오늘 보실 차량은 쏘렌토 이제 4세대 풀 체인지 4세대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일반 뭐 디젤 차량은 아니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뭐 기아에서 약간 뭐 친환경차를 진행하다가 친환경차 승인이 안 나서 좀 이슈가 있었었죠. 그래서 이제 출고가 된 차량인데 뭐 기아에서 한 대당 232만 원 정도의 차량들한테 친환경 뭐 개소세를 그 비용을 기아에서 별도로 이제 지불을 해준다고 합니다. 뭐 3천억 정도, 1877대 정도가 선계약이 됐었는데 그 차량들한테만 비용을 지불을 해준다고 하고요. 그런 것들 알고 이제 뭐 지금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는 이제 혜택을 못 받으시죠. 일단은 외관 보시면 브라운 컬러인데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이뻐요. 쏘렌토 기아 자동차가 일단 디자인은 요즘에 되게 많이 물이 오른 것 같아요. 물이 올라서 뭐 어디 뭐 꼬집어서 뭐 어디 좋다 안 좋다 뭐 얘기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굉장히 잘 나왔고요. 이 차량은 6인승 차량, 앞 운조, 뒷좌석 시트 둘, 맨 뒤에 3열로 둘 좌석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뭐 이런 SUV 차량 중에서 맨 뒷좌석은 아이들이나 이제 타는 공간인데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로 다 돼 있고, 뭐 옆에 보시면 이제 휠이 뭐 19인치긴 하는데 하이브리드라 조금 이제 디자인 면에서는 뭐 디젤 차보다는 조금 안 이쁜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. 뭐 외관을 봐서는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뭐 <clears throat> 그리고 뒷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. 뭐 국내에서 출시 안 한 이제 텔루라이드 그런 디자인으로 해서 full LED로 되게 예쁘게 나왔고요. 뭐 후진 등이나 이런 건 밑으로 빼놔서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뭐 트렁크도 이제 전동 트렁크고, 테일게이트도 전동으로 돼 있고, 안쪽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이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전동은 아니고 수동이에요. 그리고 앞쪽 시트도 이렇게 이렇게 넘길 수가 있더라고요. 넘기는 건 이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버튼으로, 다시 당기는 거는 앞으로 가서 이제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뭐 공간이나 이런 부분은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공간이나 이런 부분은 되게 널찍널찍한 것 같고요. 이 차량 가격은 제가 알기로 4,848만 원 차량이고요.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 같아요. 그러니까 외관은 크게 뭐 다른 리뷰들도 많고 하니까 뭐 외관은 일단 보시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안에 들어가시면 베이지 컬러예요. 베이지 컬러라서 이런 데도 ambient light도 다 들어가 있고, LCD도 계기판도 full LCD 계기판으로 돼 있고, 시동을 걸었는데 지금 굉장히 조용하죠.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굉장히 조용해요. 내장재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다 이렇게 하죠. 플라스틱 재질이 아닌 그래도 좀 깔끔하게 잡혀 있는 것 같고요. 핸들이 굉장히 이쁘네요. 투톤 컬러라서 굉장히 이쁘고, 쏘렌토가 하이브리드니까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. 디젤 소음이 있어야 되는데, 아, 이제 시동이 걸렸네요. 시동이 걸려서 이렇게 들어가고, 요즘에 좀 이슈가 있죠. 요 기어, 쏘렌토가 기어가 이렇게 드라이브를 놓으면 막 후진을 한다 그러더라고요, 요즘에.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주행은 해봤는데 그렇지는 않고요. 다 이제 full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. 요런 공조기나 요런 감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마감 재질이나 우레탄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런 격자 있는 부분이나 ambient light도 뭐 조수석에 들어가 있고 뭐 많이 들어가 있진 않네요. Ambient light가 조수석 요 앞쪽만 있는 것 같아요. 문자 가고 뭐 공조기는 프로토긴 하지만 그냥 LCD 클러스터로 해서 좀 깔끔하게 잡아놨네요. 뭐 드라이브 모드도 에코, 스포츠, 스마트, 예, 세 가지 있습니다. 얘가 뭐 4륜까지 있는데 이 차량은 4륜은 아니고 2륜 차량이에요. 전자 사이드 파킹도 있고, 제가 운전하는 자세를 한번 맞춰보고 뒷좌석도 한번 타볼게요. 뭐 공간은 되게 충분한 것 같아요. 제가 운전하는 자세로 해놓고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. 뒷좌석은 어느 정도인지, 의자가 굉장히 좀 서 있네요. 이렇게 눕혔을 때 머리 헤드룸 공간도 괜찮고 뭐 착좌감도 괜찮아요. 이렇게 앉았을 때 제 키가 181인데 요 자세면 되게 편하게 장거리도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리어 수동으로 선 바이저 햇빛 가리개도 들어있고 뒷좌석 열선도 있고 뭐 컵 홀더가 따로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이런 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220V 아웃도 있고 핸드폰 차징, 뭐 시가잭도 나와 있고 뒤쪽에도 공조기기 나와 있어서 에어컨이나 히터들 틀어볼 수 있겠네요. 제일 중요한 이제 맨 뒷좌석을 한번 앉아볼까요? 이 차는 6인승이라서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6인승이라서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이거는 무릎이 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성인이 타기에는 불편하고요. 아이들이 타기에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뭐 음료수 놔두는 컵홀더나 공조기도 여기 환풍구도 나와 있고 핸드폰 충전기도 양쪽에 있고, 공조 시스템을 여기서 조절하는 것도 있네요. 여기 별도로 리어에서 on off 할 수 있게 스위치까지 만들어줘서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도 돼 있어서 되게 개방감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괜찮네요. 어쩔 수 없이 가운데 기둥 들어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되게 크게 잘 뽑아져 있어서 쏘렌토는 가족용 패밀리카기 때문에 여행 뭐 이렇게 뒷좌석 가운데 있는 것보다 이렇게 6인승이니까 훨씬 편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팔걸이도 다 양쪽에 다 있고 괜찮네요. 각도 조절도 원하는 대로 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 가죽 재질도 뭐 나쁘지 않고요. 뭐 당연히 있는 거지만 보시면 열선 시트 3단계, 통풍 시트 3단계 되어 있고 조수석도 열선, 통풍, 뒷좌석은 열선이 있네요. 2열까지는 열선까지 시트가 되어 있고요. 뭐 내비게이션은 항상 뭐 똑같죠. 얘는 네, 빌트인 캠 옵션이 있는데, 빌트인이 들어가 있어요. 들어가 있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. 그러니까 HD급이라서 영상이나 이런 부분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근데 핸드폰 무선 충전도 무선 차징도 올라가 있네요. 이렇게 놓으면 차량 실내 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베이지 실내도 괜찮고, 뭐 시트도 뭐 시트 착좌감은 뭐 이런 SUV 차량은 높아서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또 시동이 꺼졌어요. 지금 시동이 안 꺼져서, 얘가 시동이 꺼진 게 아니고 드라이브 놓으면 앞으로 갑니다. 네, 가죠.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하이브리드 차량. 이 차량은 저희가 이제 시공하는 게 QS 필름이라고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에서만 시공받으실 수 있는 필름이에요. 검증된 전문가가 하루에 100% 예약제를 통해서 하루에 2대만 시공을 합니다. 10년 이상의 마스터 tinter가. 그리고 뭐 총태양열 에너지는 70%, ACCF 공법으로 해서 야간이나 주간이나 시인성을 극대화해놨고, 전자파, 카본 세라믹 필름이기 때문에 전자파 수신 걱정이나 뭐 아파트 출입구 이런 것들도 전혀 문제없고, 추가적으로 이게 패키지 상품인데 요거를 하셨을 때 생활보호 PPF, 생활보호 PPF라고 해서 도어 엣지 그리고 도어 컵을 시공을 해드리는 거고, 유막 제거, 신차량이라고 해도 뭐 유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유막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발수 코팅을 2회 해드리는데, 왜 2회씩이냐면 한번 시공을 한 후에 뭐 1년 안에 저희가 보증서를 발행해드리고, 1년 안에 뭐 차량 유리가 파손됐다든지 뭐 아니면 스톤 칩이 많이 생겨서 유리를 교체를 하셨다든지, 아니면 그냥 한 번 더 하고 싶다 하셨을 때 한 번 더 내방을 해주시면 프리미엄 스토어 어느 전국 어디든 보증서를 갖고 내방하시면 다 재시공을 다 한 번 더 받으실 수 있는 필름이에요. 그래서 이 필름을 칼톤 QS라는 필름은 다른 데서는 일단 뭐 시공을 받지 못하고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에서만 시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뭐 파란 창에 뭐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 검색해 보시면 전국에 쭉 뜨고요. 거기에서 프리미엄 스토어 가까운 곳에 문의 전화 주시면 저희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예요. 네, 오늘은 일단 뭐 차 내장 외장 간단하게 보셨고, 이제 틴팅 시공하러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
자, 이렇게 오늘 쏘렌토 4세대 쏘렌토를 칼트윈 QS 시공을 마쳤습니다. QS 시공 쭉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블랙 차콜 색깔에 브라운 색깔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뭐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 유막 제거, 발수 코팅까지 다 완료됐고요. 시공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 검색창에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를 누르시면, 검색해 보시면 전국의 지역별로 다 뜹니다. 그래서 전화하시면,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. 자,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안녕.